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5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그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소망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특히 이제 그 오늘 8절, 9절 말씀, 10절 말씀 보시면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다 하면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우리의 생각보다 누구의 생각이 훨씬 더 높으시다? 하나님의 생각이 높으시다. 그러면서 이제 10절 말씀에서 11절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이 말씀 이제 너무나 잘 아는 우리가 말씀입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지금까지 이제 이사야서를 쭉 후반부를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또 우리 주일 예배를 통해서도 나누고, 계속 이제 수모임을 통해서 계속 지금 말씀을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하고 계십니까? 위로하고 계시죠. 계속 계속 위로하고 계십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의 잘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은 놀라운 위로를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 자, 1절 말씀 보시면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을 부르셔서 너희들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주님이 지금 귀를 좀 기울여라, 내게로 나와라. 지금 내가 지금까지 다윗을 어떻게 했는지 봐라. 뭐 그 앞에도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인도했는지 봐라. 내가 어떻게 그들의 인생들을, 너희들의 조상들을 어떻게 이끌었는지를 좀 봐라. 그래서 너희들은 누구에게 귀를 기울여야 된다? 나에게, 하나님에게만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누구를 만나야 된다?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그래서 아무리 황폐한 땅이라 할지라도 그곳으로 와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샘물 근원이 되어 주실 것이고 에덴 동산이 되어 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 가지 형편이 어떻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과 오늘은 다윗이라는 사람도 나오는데 다윗을 어떻게 인도해 갔는지를 좀 봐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돈이 없고 너희들이 아무리 목마른 인생을 살아도 누구에게 지금 나와야 된다? 하나님에게만 나오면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여호와 하나님 어떤 것입니까? 어떤 분이십니까? 생각이 우리와 다른 분이다. 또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다시 돌아오게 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이 얘기를 지금 오늘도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 지금 오늘의 이 말씀도 사실은 뭐 어제의 말씀이나 그제의 말씀이나 지금 뭐 후반부 이사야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는 이 말씀에서 별반 다를 바가 뭐 없는 그런 말씀을 또 한 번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좀 더 다른 모습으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시는데, 요지는 뭐냐? 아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누구에게 지금 듣고 나와야 된다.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께만 만나고 하나님만을 좀 대면해야 된다. 이 얘기를 주님도 지금 오늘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딱 표현하시는 게 이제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도대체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현재의 상태가 얼마나 목마른지 주님이 알고 계실까요? 모르시고 계실까요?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돈도 없다는 걸 알고 계세요. 자, 목마르다는 말의 표현은 여러 가지로 뭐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마름, 갈증을 느낀다. 뭐 그거는 인생에서의 여러분들 갈증과 목마름이 단순하게 진짜로 우리의 물을 마시지 못하는 목마름일 수도 있겠고요. 그죠? 배고픔이 목마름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삶에 뭔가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목마름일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인간의 관계들 속에서도 우리가 목마름이 있을 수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갈망, 그리고 또 우리가 소망하는 것, 그리고 또 우리가 꿈꾸는 뭐하는 것들, 이런 많은 것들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목마름이 있나요, 없나요? 그래서 이 목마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돈 없다라는 말은 물론 뭐 직접적으로 돈 없으시죠? <laughs> 돈 많으신가요? 예, 돈 많으셔야 됩니다. 돈 많이 버시고 또 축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돈이 없다. 뭐 딱 집어서 주님이 돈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물질적인 문제만을 물론 얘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물론 물질에 관한 부분들도 있어요. 돈 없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정말 여러분들 돈이 없을 때는 진짜 1,000원도 10,000원도 정말 귀하잖아요. 그죠? 얼마나 그게 귀한 겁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돈이 만약에 통장에 뭐 돈이 많다 할지라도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나 별로 돈 없는데 라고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는 이 돈이 없다라는 표현은 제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나? 그럼 돈 없다는 게 뭘까? 진짜 돈만 없는 걸 얘기할까? 그런데 돈이 있어요. 뭐 아주 뭐 우리 한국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주 뭐 힘든 분들도 계시겠지만 주머니에 그래도 1,000원짜리 하나는 있단 말이에요. 예. 오늘 내가 당장 돈이 없어도 카드로는 끊을 수 있죠? 예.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예. 안 되면 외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뭐 그냥 만약에 살아간다 했을 때 웬만하면 물론 뭐 부족하고 연약한 분들도 많이 계실지도 몰라요. 제가 오늘 말하는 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어떤 특정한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돈이 없다. 이거는 뭔가의 내 소망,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채워지지 않는 결핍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돈이 여러분들 100억이 있어도 1조 있는 사람에 비하면 없어지게 느껴집니까? 아닙니까?
예, 그렇게 그런데 일론 머스크 돈 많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 아세요, 일론 머스크? 어떻게 아세요, 그분을? 이재용 회장 아십니까? 아시죠? 어휴, 잘 아시네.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본다면 이재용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죠? 근데 일론 머스크 앞에서는 그 사람이 꼬리를 내릴까요? 아니면 어깨가 빡 올라갈까요? <laughs> 꼬리를 내리겠죠. 왜냐하면 그 앞에서 보면 작아지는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미국의 기업 가운데에서 이렇게 그 가치로 치면 한 몇 위 정도 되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몇 위 정도 될 것 같아요? 미국의 기업들의 가치로 따지면 몇 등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아, 이거 번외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 한 10몇 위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1등 기업이. 그 중에서 최고 1위가 누군지 아세요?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게임이 안 되네, 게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재용, 제가 뭐 이재용 회장을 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일론 머스크 앞에서는 그분이 뭐라고 느낄까요? 나 돈 없는데 할까요, 안 할까요? 그러면 우린 열받아요, 안 받아요? 우린 열받는 거예요. 와, 이재용이 돈이 없대. 저런 사가지, 그죠? 만약에 그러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원하는 걸 채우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돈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주님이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목마른 자들과 돈 없는 자들에 대한 사람들을 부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목마르다, 돈이 없다, 이거 누가 결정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게 결핍에 대한 문제예요. 사실은 오늘의 본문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 하나의 그 하나님이 위로하고 계시는 건 뭐냐면 이 결핍의 문제입니다. 따라합시다. 결핍. 예, 목마르다, 돈이 없다. 이걸 누가 지금 사실은 결정합니까? 사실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이제부터 욥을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욥. 이 욥이라는 사람은 동방의 의인에다가 여러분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었고 또 돈도 많고 가진 것도 많고 재산도 많고 똑같은 얘기죠. 자녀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망해요. 하루아침에. 여러분, 없다가 있는 게 낫지 있다가 없으면 죽을 맛인 겁니다. 그죠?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아, 그렇게 돼보신 적 있으세요? 있다가 없어 보신 적. 그러니까 없다가 있는 거는 그런 괜찮은데 있다가 없어 보이면요, 여러분들 이거 완전히 사람 미치고 팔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지금 욥이라는 인생이 지금 얼마나 큰 결핍을 그러니까 갑자기 당하게 되는지 우리가 사실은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욥을 찾아와서, 그러니까 욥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친구들의 말이 위로가 되나요, 안 되나요, 욥에게? 그러면 계속 야, 너 왜 그래? 막 누구를 계속 참소하는 겁니까? 비난하고 욥을 비난하는 거예요. 욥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자기는 너무 열받는 거예요. 와, 내가 이런 인생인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스스로를 원망합니까, 안 합니까? 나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차라리 태어나지 말게 하죠. 왜? 내가 차라리 못해서 죽었더라면 이 일을 내가 당하지 않자 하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를 막 원망을 해요. 게다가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그 장면에서 나오진 않지만 이 일이 있기 전에 마귀가 누구에게 다가갑니까? 하나님께 다가가고 마귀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이 욥을 비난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욥에게 다가온 이 자신의 생각들 있잖아요. 자기가 지금 완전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지 중에 무슨 그지가 된 겁니까? 그쵸? 그런 사람이 된 건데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자기에게 다가오는 소리들이 있는 거예요. 소리들이. 첫 번째는 누구의 소리가 들립니까? 친구들의 이웃에 대한 소리들이 들려요. 그리고 그것이 누구의 소리도 들리는 겁니까? 내 안에서 나를 향한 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또 보이진 않지만 영적으로 누구의 참소가 들립니까? 마귀의 참소가 들리는 거예요. 죽을 맛인 거예요. 지금 누가? 욥이 죽을 맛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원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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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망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도대체 하나님 뭡니까 도대체? 도대체 하나님 뭡니까 도대체? 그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이 이야기하실 때 여러분들 이 욥에게 뭐라고 하면서 얘기를 들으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너는 나에게 대장부와 같이 나와서 내 말을 어떻게 해라? 들으라 얘기하세요. 다른 얘기 듣지 말고. 그러니까 친구 얘기 들어라 말아라. 듣지 말아라. 네 얘기하지 말아라. 마귀의 참소도 듣지 말아라. 오직 너는 누구의 얘기만 들어라. 나의 얘기만, 하나님 얘기만 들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얘기를 막 쏟아내십니다. 그때서야 욥이 깨닫습니다.
무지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이치를 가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을 뵙니다. 그러니 티끌 가운데 회개하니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이제 주님을 봅니다. 주님을 봅니다. 욥이 회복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지금 욥이 그 상황에서는 회복된 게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몸도 낫지 않았죠. 마누라는 계속해서 자기 욕하죠. 친구들도 욕하죠. 마귀들도 욕하죠. 나 자신 스스로도 뭐 하나도 바뀐 게 없죠. 멸망한 그 자체 내에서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진 상황 속에서, 그런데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자 욥이 변화돼요. 누구로 변화된 겁니까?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바라보는 관점으로 자신의 인생이 바뀐 거예요. 비로소 욥의 눈은 욥의 눈이 아니고, 친구들이 욥을 바라보는 눈도 아니고, 마귀가 욥을 바라보는 눈도 아니고, 내가 나를 바라보는 욥의 눈도 아니라 누가 바라보는 욥의 눈으로 바뀌는 겁니까? 하나님이 바라보는 욥의 눈으로 욥이 바뀐 거예요. 그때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비로소 욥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욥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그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인 거예요. 돈 없다, 목마르지 않느냐, 목마른 자들아, 돈 없는 자들아, 누가 너희들에게 돈 없다고 얘기하고 누가 너희들에게 목마르다고 얘기하냐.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누가 목마르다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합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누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돈 없다고 얘기합니까? 누구예요? 누구? 얘기해 보세요. 누구예요? 빨리 얘기해 보세요. 다 누가 얘기할 거예요, 지금? 내 자신 스스로가 얘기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고 마귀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돈 없지, 너 목마르지, 네 인생 봐라. 여러분들 네 인생 찔레 같은 인생, 13절에 말씀하면 여러분들 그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가시나무 같은 인생이다. 니들은 찔레 같은 인생이야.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비난을 하고 우리 자신 스스로가 여러분들 얼마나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우리 자신 스스로가 얼마나 결핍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안 돼. 나는 힘들어. 난 돈이 없어. 난 가진 게 없어. 나는 힘들어. 나는 목마른 인생이야.
나는 말도 못해. 난 할 줄 아는 게 없어. 난 가진 게 없어. 그래서 나는 안 돼. 우리의 자녀들은 그래서 안 돼. 우리의 가정은 그래서 안 돼. 이러니 안 돼. 저러니 안 돼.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다 지금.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내 자신 스스로가 얘기하는 거라고요. 누군가가 나에게 얘기하는 거라고요. 야, 너는 이 사람에 비해서 안 되잖아. 너는 일론 머스크에 비해서 돈도 없네. 난 이재용보다 돈도 없네. 난 누구보다 돈도 없네. 나는 뭘 가지지 못했네. 난 저걸 가지지 못했네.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얘기하는 얘기인 거예요. 또 누가 우리에게 마음의 참소를 합니까, 여러분들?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간질시키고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간질시키고 사이를 벌어지게 하고 끊임없이 여러분들 다가와서 누가 지금 장난을 칩니까? 마귀가 우리에게 장난을 치고, 너는 안 돼. 네 인생은 안 돼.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줄 알아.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줄 줄 알아. 수없이 여러분들 우리에게 다가와서 이 얘기하는 세 가지 음성이 있는 거예요. 나를 향해 내 스스로가, 세상이 나를 향해, 마귀가 나를 향해, 너는 안 돼. 너는 힘들어. 너는 실패자야. 너는 루저야. 너는 결핍의 사람이야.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많은 소리들과 너를 향한 소리들과 마귀에 관한 모든 소리들이 다 귀를 닫고 누구에게 나오라. 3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할렐루야. 보라, 보라. 그래서 주님이 오늘 6절 7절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누구를 만나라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 소리 들을 때에, 마귀의 참소가 있을 때에, 내 스스로가 나를 절망시킬 때에, 그때 누구를 향해 가까이 나가라는 겁니까? 하나님 만나라. 하나님. 하나님 찾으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길을 버리고 불의한 생각들을 버리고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보다 높으신 분이기에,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액면가로 보자면 여러분, 욥은 돈 없습니까? 있습니까? 망한 다음에 없습니다. 확실히. 목마른 인생입니까? 아닙니까? 확실히 목마른 인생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욥을 절대로 단 한순간도 목마른 자라고 느끼지 않으시고 여기지 않으시고 돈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한 적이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내가 스스로가 마귀는 욥을 향해서 야, 이 돈 없는 자식아, 야, 이 목마른 놈아, 수없이 참소를 해도 단 한 분, 하나님은 높으신 하나님이시고 생각이 다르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를 향해, 욥을 향해 단 한 차례도 목마르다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단 한 번도 돈 없는 놈이라고 얘기 않으신 분이 누구시냐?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이게 주님의 사랑인 거예요. 이게 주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저 돈 없습니다. 저 늘 목마릅니다. 그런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안 그래요, 여러분. 제가 이 방어진에 이렇게 있어도 여러분들 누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 용기를 주시더라고요. 하, 목사님 방어진에 계실 분이 아니신데. 그럼 어디 있을까요, 지금? 어디 있으면 돼요? 동굴에 있으면 되죠, 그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방어진에 있으실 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방어진. 여러분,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 내가 방어진에 있다 할지라도 이곳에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단 한 번도 야, 너는 어떻게 해? 저를 그렇게 안 보시는 거예요. 부족하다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연약하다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액면가로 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은혜로 바라보시고 평강 주시길 원하시고 복 주시길 원하시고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겠어요? 잠잠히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래봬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니 당당하셔야 돼요. 당당하셔야 돼요. 이루어지지 않는 거, 안 되는 거, 결핍 얘기하긴 하겠죠. 거기에 매몰되지 마세요. 결핍 있습니다. 우리 왜 부족한 게 없어요? 왜 비교해서 부족한 게 없겠어요? 여러분들 다 부족하죠. 다 부족하죠. 안 부족하신 분 여기 계세요? 안 계세요? 다 부족하죠. 그러나 부족한 건 여러분들 이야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생각으로 바라보세요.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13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시는 줄 아세요? 우리 인생 아무리 가시나무 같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 아무리 찔레 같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 가시나무인 우리의 인생을 늘 언제나 어떤 나무로 보시는 줄 아세요? 잣나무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우리 인생이 아무리 찔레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화석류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아무리 모난 고슴도치 같다 할지라도 고슴도치도 지 자식은 이뻐요, 안 이뻐요? 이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날 이뻐하시는 분이세요. 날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이 모양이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 모양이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힘냅시다. 우리 든든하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날 그렇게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으시고 소망을 얻으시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